썰리점들 비노이스타 쌤입니다. 네, 오늘은 오늘도 <laughs> 당활이에요. 네, 오늘은 이제 Black Magic 인 와인입니다. 이제 뭐 스몰굴리라는 와이너리에서 만든 거고, 뭐 되게 여러 가지를 만드는 데더라고요. 이제 뭐 자료 찾다가 자료가 안 나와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입 바른 소리만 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저는 십칠 년 빈티지를 가지고 있고 도수가 십육 점 이 도짜리를 가지고 tasting을 해볼게요. 자, 이제 십팔 년도가 있고 뭐 십칠 년도 뭐 이런 식으로 있던데 마지막 빈티지가 십칠, 십팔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저희는 뭐 십칠로 이제 tasting 하니까 십칠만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뭐 진해 최고의 와인이라고 되고 있, 되어 있고, 뭐 두 이제 곳에 이제 최고의 vineyard에서 뭐 가지고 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항상 뭐 좋은 모습을 보인다고 하는데 모든 빈티지를 이런 식으로 적어놨어요. 의미가 없죠. 이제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되게 그냥 뭐 fermentation 하는데 그닥 뭐 모든 게 필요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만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방 내버려 둬도 어쨌든 간에 가지고 있는 어 모습이 그냥 포도 자체가 뛰어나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이제 temperature control이라고 되어 있는데 temperature가 얼마인지도 안 되어 있고, 일단 pigeage를 안 하고 이제 네 pump over만 한다고 되어 있긴 합니다. 그냥 뭐 다 밸런스 좋고 네 뭐, 뭐 다 좋다 합니다. 근데 뭐, 뭐 그거 이외에는 뭐 딱히 뭐 하는 말이 없어요. 일단 이제 뭐 또 오크 숙성을 한다고 하는데 프렌치 오크통을 사용한다고 돼 있고, 일단 새 오크통을 쓴다고 돼 있는데 몇 퍼센트인지도 안 나옵니다. 뭐 이 정도 되면은 뭐 백 퍼센트 쓴다고 생각을 해야겠지만 일단은 네, 그런 부분입니다. 일단 뭐 판매를 하는데 요 백삼십 불에 하네요. 이거 얼마였지? 네, 이거 이제 얘네 사이트에서는 백삼십 불에 파는데 저는 십이만 오천 원에 샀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와인앤모어에서 할인된 그거 적용해서 십이만 오천 원이어가지고, 근데 뭐 어쨌든 간에 들어오는 가격 치면은 한국이 오히려 싸죠. 참 이런 거 보면은 대기업이 대단하다 싶습니다. 저 대기업 되고 싶다. 어? 그냥 지비 코리아? 대기업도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팔지? 신기하네요. 이게 꾸준하게 팔리고 있는 건가요? 이런 식으로 가격을 먹여서? 그게 되게 궁금하네요. 일단은 tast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인이 아직도 어렵나? 와인 그런 거 딱 집중해서 삼, 사십 분만 하면 돼. 절대 어렵게 와인 공부하지 마. 눈으로 딱 보고 코로 향 딱 맡고 입으로 느끼면 그게 다야. 그래도 모르겠다고? 비노이스타 일 타 강사만 따라와. 마, 니도 와인 고수 될 수 있어.
일단 뭐 뭐랄까요, 그러니까 뭐 지금 나온 게 별로 없어가지고 오늘 tasting 쪽이랑 이제 그 답변 드리는 쪽에 조금 더 힘을 실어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제 십육 점 이 도입니다. 얘가 보면 색이 끝에 살짝 날라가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뭐 엄청나게 이제 쉬라즈가 굉장히 좀 힘있게 익으면은 아무래도 바이올렛 느낌을 내야 되는데, 이제 바이올렛 느낌보다는 얘는 지금 끝에가 살짝 색이 날라가 있는데, 십칠 빈티지면은 이제 쉬라즈가 벌써 나이가 들어가지고 색이 빠질 단계는 아니죠. 그 말은 이제 얘네가 애초부터 그런 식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으로 일단 먼저 해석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새 오크통을 사-, 사용한다 되어 있었는데 새 오크통의 기간이 꽤 긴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지금 저희가 이십삼 년이죠. 이십삼 년인데 지금 최근 빈티지가 십팔 빈티지면 어, 지금 몇 년을 하는 거야? 뭐 미니멈 한 이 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 년 정도 했다가 지네가 이제 와이너리에서 가지고 있다가 좀 출시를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뭐 이게 정보를 아무리 찾으려 해도 뭐, 뭐 딱히 나오는 게 없어가지고, 네, 그냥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예상을 해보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뭐 뒤에가 거의 비칩니다. 뭐 쉬라즈가 이 정도 비칠 정도면은 그렇게 막 힘있게 만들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오, 생각보다 이게 십육 도까지 넘어가가지고 굉장히 과실 느낌이 되게 잼미하고 되게 막, 막 묵직하게 스트리트된 느낌으로 갈 거라 생각했는데 또 그런 느낌은 아니네요. 음, 코에서 약간 화한 느낌. 이제 그, 뭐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포도가 너무 급격하게 파워 있게 익어버리면은 지네가 원래 가지고 있는 요소를 좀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얘도 마찬가지죠. 얘는 사실 쉬라즈 느낌이 코에서 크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이제 아마 그 쎄한 느낌, 이제 스파이시한 느낌, 아, 이거 더운 곳에 갔던 시라구나라고 생각하면 아, 시라겠구나라고 하겠는데 전형적인 시라라고 생각하기에는 좀 애매한 수준입니다. 저희 셀러 온도가 십 도입니다. 근데 십 도인데 뭐 십 도 당연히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오는 동안 이제 좀 기다리고 하면은 좀 온도가 올라가는 편인데 살짝 시원한 느낌입니다. 일단 코에서는 느껴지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간 좀 드라이한 느낌의 과실 느낌이 있고 되게 풍성하고 리치한 느낌의 원래 시라의 뉘앙스는 아닙니다. 이게 전반적인 쉬라즈의 뉘앙스보다는 보통 일반 시라라는 느낌이 조금 더 이제 가까울 정도 그런 느낌이 내는데, 그런 것 치고는 과실 과육 자체가 되게 크게 느껴지고 약간 끝에 이제 쎄한 느낌, 되게 힘있게 익음으로 인해서 쎄한 느낌, 이렇게, 이렇게 백후추 느낌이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곳으로 오고요. 그리고 이제 새오크 느낌이 엄청나게 두드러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실 느낌이 처음부터는 엄청 굉장히 강했어가지고 지금 그런 것들이 잘 맞아 떨어져서 꽤 밸런스적으로 잘 맞아 떨어지지 않나 생각합니다.
입에서는 꽤 이제 볼륨이 좀 느껴지고 잔당감이 좀 있습니다. 어, 이게 잔당감이 근데 끝에 되게 좋게 오네요. 일단 그 뭐랄까요, 저희가 위스키나 이런 거 먹으면은 거기서 볼륨에서 오는 그런 오크통에서 오는 끝에서 약간 그 잔당감이나 내지는 이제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뉘앙스가 느껴질 정도로 그만큼 오크 숙성을 길게 한 것 같습니다. 이제 오크 숙성을 길게 해서 그 나무의 뉘앙스가 굉장히 잘 다가오는데 그게 끝에서 굉장히 좀 좋은 느낌으로 좀 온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삼나무나 이런 느낌이 굉장히 좀 뒤에서 좋게 남아있고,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지금 말하는 동안에 과실 느낌이 먼저 끝나고 오크 뉘앙스가 좀 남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뭐 과실 뉘앙스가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그 풍미가 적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사실 이 정도 금액대에서 이 정도 모습을 보이면은 저는 지금 꽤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좀 밸런스적으로 뛰어, 좀 뛰어난 것 같고, 말은 되게 무섭게 뭐 블랙 매직 뭐 이렇게 되는데 뭐 딱히 그렇지 않은데요. 뒤 밑에 토끼가 반전이 있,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어 이렇게 또 섬세할 줄이야. 음, 끝에 약간 stew된 느낌이 또 올라옵니다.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stew된 느낌이 딱 올라오는데, 근데 그 느낌조차도 엄청나게 파워 있게 올라오진 않아요. 약간 fresh한 느낌의 stew된 느낌, 다 리큐르 느낌이 되게 좀 이쁘게 오기 때문에 아마 얘는 온도를 너무 높여서 드시는 것보다 차라리 온도를 이렇게 좀 낮춰서 드시는 게 좋은 것 같고, 어, 잔을 만약에 쓴다고 하면 저희가 이런 느낌에서 보통 쉬라즈를 저희가 신세계 피노잔을 잘 안 쓰는데 어, 얘는 신세계 피노잔에다가 살짝 시원하게만 드시면 충분히 즐겁게 마실 수 있는 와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게 딱 만나니까 되게 이쁘네요. 얘가 스파이시한 느낌이랑 그 과실 느낌이 리큐르 느낌이 올라오면서 그게 딱 만나니까 음, 나쁘지 않은데, 근데 이게 산도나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지금 되게 발랄하게 표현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십육 빈티지에서 이 정도까지 발랄하게 느낌이 된 거면은 얘네가 손을 썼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뭐 그 밸런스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얘가 이제 엄청나게 비싼 와인이었으면 제가 뭐 당연히 욕을 했겠죠. 예를 들어서 이거 전에 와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몽주와 미네레의 본로마네를 했잖아요. 걔가 이제 이십만 원이 넘어가는 선에서는 사실 그 정도 퀄리티가 아니죠. 그러니까 뭐 바에서 마시는 것도 아니고 샵에서 마시는 건데 누가 컨트롤 해주는 것도 아니고 이제 전문인이 만질 수 있게끔 해주는 그 금액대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전문인이 개입되지 않은 상황에서 병 만들고 오는 거, 그 가격이 뭐 이십이만 원이다 뭐 이러면은 되게 애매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얘는 걔보다 십만 원이 싼 거잖아요. 근데 이 정도면은 사실 뭐 일반인이 컨트롤 하기도 되게 편한 와인 중에 하나고요. 되게 이거는 뭐 전문인이 뭐 딱히 뭐, 뭐, 뭐 건들 것도 없어요. 얘는 이제 decanting을 너무 오래 해서 천천히 드시는 분이라면 decanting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러 명이서 같이 드신다고 하면은 그냥 한 잔씩 나눠서 드시면은 되게 즐거운 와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당도가 조금 있어가지고 이제 끝에서 약간 뭐 좀 많이 마시다 보면은 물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한데, 근데 뭐 사실 뭐 신세계 와인 좀 그렇잖아요. 신세계 와인들이 좀 단순하게 만들어졌을 때 그런 페널티는 없지, 없지 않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감안을 한다면 어, 충분히 괜찮은 와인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일단 이 와이너리가 와인을 엄청 많이 만들더라고요. 여러 가지를 만드는데 이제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 뭐 이제 빈티지도 굉장히 좀 여러 가지가 있고, 음, 네, 뭐 생산하는 뭐 품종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 지네가 다 재배하는 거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해봅니다. 일단은 일단 오늘 네, 좀 간단하게 하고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름과 비주얼만 보고 흑마술처럼 강력한 한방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가벼운 느낌이라 오히려 괜찮네 싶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저도 지금 똑같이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과연 곽성님의 평은 어떨지, 그리고 와이너리의 지향점 무엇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러니까 지향이라는 게 이제 지네가 너무 뚱뚱하고 너무 이제 막 무게감 내려앉는, 플러스 그 산도나 이런 것들이 밸런스가 안 맞아 떨어지는 게 옛날 이제 시라즈의 좀 기준, 이제 시라즈의 성격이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요즘에는 피하려고 만약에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아직까지는 엄청나게 절대적인 고급 퀄리티라고 얘기하기는 사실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서 되게 좀 아쉬운 부분이지 않나 싶어요. 아직 뭐 유럽 시라즈의 느낌을 따라오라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런 말을 하는 것도 아니지만, 이제 가지고 있는 느낌이 얘 같은 경우도 아까 십만 원 초반이잖아요. 십만 원 초반이면 저희가 뭐 북로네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뭐 하이엔드 appellation 말고 그냥 엔트리급 appellation, 뭐 크레주메 에르미타주나 뭐 상조셉, 뭐 피에르 고농 이런 애는 좀 별개지만 뭐 그런 가격선에서는 충분히 고를 수 있고 얘랑 이제 충분히 즐겁게 마셔볼 만한 캐릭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치면 얘도 그냥 그 가격선에서는 메리트가 있는 와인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절대적으로 하이엔드 퀄리티는 아니다. 제가 뭐 뉴질랜드 피노가 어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라고 말씀드린 게 이제 부르고뉴의 régional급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선호하는 스타일이 아니지만 온도를 조금 낮게 해서 마셔보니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아, 저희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은 다 좀 이제 레벨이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저도 말을 좀 더 이제 생각을 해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바로사 십칠 서늘한 빈티지여서 그 이점을 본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십칠이 서늘한 빈티지였군요. 어, 비슷한 가격대 팔, 구만 원대에서 왜 난 십이만 원대 샀는데 왜 또 팔, 구만 원이래요? 다 거짓말하는 거죠 이제. 나 비싸게 사, 샀다고 생각하라고. 이런 스타일로 경쟁력이 있는 다른 와인이 있을지 궁금하네요. 사실 팔, 구만 원이라고 하면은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크로제 에르미타주나 상조사의 애들 중에 이제 뭐 엔트리급이라고 하면은 다 뭐 한 십만 원 언저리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정도라고 하면은 가지고 있는 성격이 뭐 다르지만 비슷한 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래서 뭐 즐겁게 마실 만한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런 부분이라 생각을 하는데, 어, 팔, 구만 원이라고 하면 제가, 제가 시라즈를 가격을 잘 모르니까 뭐 오라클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싶네요. 근데 이걸 마실 거면 오라클을 마실래요, 저는.
이거보다는 오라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년 전에 먹었던 십육 빈티지는 좀 더 풍성하고 aromatic하면서 알코올이 덜 느껴지더라고요. 자, 일단은 빈티지가 지금 십칠이랑 십육이랑 봤을 때 유럽 기준에는 굉장히 다른 빈티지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표현됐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빈티지 영향이 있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서 다르게 느끼셨을 수도 있고, 그러 아니면은 그죠? 일 년 차이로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보기는 좀 애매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제 빈티지의 기복이 얘네 집은 조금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앞에 분도 십칠이 서늘해서 그렇다, 십육이 어땠다 이런 말을 하시는 거 보니까 여타 다른 이제 신세계 와인의, 와이너리에 비해서 얘네가 조금 더 이제 빈티지의 기복이 있을 수도 있다. 빈티지 기복? 이라기보다 제가 다른 빈티지 안 먹어봤으니까 다른 빈티지를 먹어보고도 어, 괜찮았으면 빈티지 기복이라기보다는 어, 빈티지를 숨기지 않는다. 다른 이제 신세계 애들처럼 다 그냥 공장, 공장이 찍어내듯이 만들다기보다 이제 빈티지의 성격을 그대로 표현하는 집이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는 제가 지금 잘 몰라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만약에 다른 거 빈티지 여러 개를 먹고 어, 다 나쁘진 않았는데 성격이 다르더라라고 하시면 어, 얘네는 빈티지를 숨기지 않는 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빈티지는 좋았는데 이 빈티지는 좀 별로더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그거는 어, 좀 좋게 볼, 볼 수가 없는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극단적인 와인도 하나의 스타일을 볼 수 있다고 보시나요? 뭐 스타일이죠. 이것도 뭐 하나의 스타일이죠. 요즘 뭐 사실 십육 도 넘어가는 쉬라즈가 꽤 있잖아요. 뭐 무조건 그죠. 와인에서 잔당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잔당은 이제 스타일인 거죠. 이제 미국 애들도 있고 쉬라즈 애들도 있고 뭐 잔당이 있는 있게 만드는 이제 와인들 같은 경우는 꽤 있죠. 네. 사실 뭐 메이오미가 일반인들 처음 시작하신 분들한테 이쁨을 받는 것도 잔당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남부론 쪽도 요즘 십육 도를 넘기는 경우가 쉽게 보이는데 십오 도만 정도만 돼도 효모가 죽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십육 도를 훌쩍 넘기는 레드 와인이 나오는 걸까요? 자, 이게 뭐 십오 도가 넘어가면은 보통 효모가 죽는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저희가 어느 것도 함부로 얘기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생산 이제 이게 뭐, 뭐 화학적인 케미컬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게 어떤 작용을 일으키는지에 대해서 당연히 그거에 대한 지표는 있겠죠. 근데 그 모든 지표가 항상 그 결과의 값에 맞춰서 만들어질 리는 없잖아요. 당연히 A라는 과정을 정말 이해를 하고 있으면은 당연히 그거에 응하는 결과를 낼 수 있는 거는 맞지만 그게 무조건 내가 원하는 백 퍼센트의 정답으로 나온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발효통이 굉장히 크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제 그 중에서도 알코올이 발효가 빨리 되는 부분도 있을 거고 아닌 부분도 있을 거고, 그 부분에서 다른 부분에서 알코올이 조금 더 올라가는데 충족이 됐더라면 뭐 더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내지는 이제 효모 자체가 뭐 조금 더 오래 버틸 수 있는 효모들이 있, 있다든지 뭐 그런 건 경우는 언제 어느 때건 간에 이제 경우의 수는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어, 네, 단정을 지을 수는 없습니다. 와인을 드시다 보면은 뭐 한국 사람들은 이제 워낙 이제 다들 똑똑하시고 학업에 충실하셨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에 빗대서 이제 많이들 많이 할, 말씀을 하시는데, 불과 얼마 전만 해도 저희가 이제 뭐 가야였나요? 그때 이제 얘기했을 때 그때 뭐 큰 오크통, 작은 오크통 이런 거를 얘기를 했을 때 산화가 된다 안 된다를 저희가 중점적으로 한번 소재를 한번 다뤘었는데, 이제 와이너리들이랑 얘기를 해보니, 해보면 그거는 얘기 잘 안 합니다. 그냥 오크 터치를 좀 더 하고 싶었냐 아니냐를 조금 더 생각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생각을 해보면 어, 절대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은 확실히 좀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자, 일 번. 비슷한 가격대의 투핸즈 가든 시리즈와의 비교 우위는? 가든 시리즈는 이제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와인을 만들잖아요. 어, 미국에서 와인을 사실 때, 미국 와인 사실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이 와인 만들던 생산자가 이거 만들었어요. 이런 얘기 많이 해요. 그 이유가 뭐냐? 미국은, 미국이랑 호주도 둘 다 자본주의 국가입니다. A라는 거를 되게 유명하게 만들어 놨어요, 미국은. 그러면 비싼 값이 오르겠죠. 와인이 되게 약간 주가처럼 최고의 맥시멈의 가격이 올랐을 때 팔아버려요. 그리고 되게 저렴한 곳에 가서 다시 와인을 만들기 시작하고 그 와인의 가격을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말이 당연히 도는 거죠. 근데 A를 만들던 애가 B예요. 근데 A가 전성기로 만들던 거를 다른 뭐 타인이 샀는데 그거를 A라는 퀄리티 유지를 그대로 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 사람이 넘어갔을 때 A라는 퀄리티에 응하는 와인을 또 만들 수 있다는 것 또한 미지수입니다. 투핸즈로 돌아와서 얘기를 해보자. 면 투핸즈 같은 경우는 옛날에 가든 시리즈가 플래그십이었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투핸즈가 투핸즈 가든 시리즈가 플래그십인가요? 아니에요. 위에가 더럽게 많아요. 근데 과연 지네가 만약에 지금 이제 가든 시리즈를 만들 수 있었던 최고의 밭이 있었다고 칠게요. 그럼 지금 상위 버전이 뭐 두세 개 이상은 나왔을 건데, 그럼 그 밭을 뛰어넘는 뭐 밭이 갑자기 막 나타나가지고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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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플래그십이 막 올라가고 더 만들어지고 이렇게 한 걸까요? 그럴 리가 없다는 거죠. 그 말은 이것 만들던 거를 더 높게 만들고 다른 거를 만들고 이거 만들 이 name을 만들던 그런 밭들을 새로 사가지고 그냥 그 이름을 만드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이름이 이미 알려져 있으니까 조금 저렴하게 팔아도 괜찮은 거죠. 옛날에 비해서 가든 시리즈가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가격을 떨어뜨려서 팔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렇습니다. 가든 시리즈는 더 이상 이제 쉬라즈가 만들어지는 애들 선에서 더 이상 뭐 이렇게 막 급이 높은 애들과 견줄 만한 그런 급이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비슷한 가격대 육에서 십 미만 론시라와 비교 시 선택하려면 어떤 걸 선택하실까요? 전 당연히 이제 론 쪽을 선택을 하겠죠. 왜냐면 이제 론 같은 경우는 두세 잔 먹는데 물리거나 이런 게 사실 없기도 하고 변하는 모습이 있는데, 이제 이런 스타일의 애들은 좀 이렇게 힘이 처음부터 약간 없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예, 지금도 벌써 이제 그런 스튜디오 느낌의 과실 느낌으로 먼저 많이 빠지고 그게 되게 풍성하게 표현됨으로 인해서 되게 딱 단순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세 잔 못 먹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이제 뭐 한 잔씩 다수가 한 번에 즐기는 거면 몰라도 제가 이것만 마시고 하루에 뭐 한 병을 내가 온전히 즐기겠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저는 어, 론시라를 선택을 할 건데, 뭐 퀄리티적으로 론시라에 비해서 뭐 같은 가격대에서 현저하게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드리고 싶진 않고요. 이제 그런 것보다 그냥 성, 그 성격상 캐릭터상 어, 좀 불편한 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셀러에 보관 중인데 숙성 잠재력이 있을까요? 네, 숙성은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굳이 숙성해서 마셔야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아마로네와 느낌이 겹친다는 얘기가 많던데 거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말이 안 되죠. 절대 아마로네와 성격이 겹치는 타입은 아닙니다. 아마로네는 과실 느낌이 이런 식으로 표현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냥 말라도 되게 꾸덕하게 되게 건포도 뭐 건자두 뭐 이런 느낌으로 빠지는 거지, 얘처럼 리큐르 느낌으로 빠지는 아마로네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냥 뭐 입에서 약간 당도가 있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아마로네는 어찌됐건 간에 과실을 말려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제 되게 마른 과실 느낌으로 풍성하지만 마른 과실 느낌, 과육이 살아있어도 어찌됐건 간에 이렇게 리큐르 느낌으로 빠지지는 않습니다. 자, 예전 영상의 크리스 링랜드처럼 호주인데 구세계 느낌이 나네가 아니고 나 호주 시라즈 하는 느낌 풀 나는데 잘 만드는 얘가 있을까요? 뭐 얘도 그냥 나쁘지 않다고는 생각합니다. 뭐 전에 그때 뭐 크리스 링랜드 같이 마셨을 때 하나 나왔던 거, 그때 도수 되게 높았던 거, 걔네도 네 좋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제가 이제 시라즈를 그닥 뭐 기억에 남기고 막 tasting하고 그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나 호주 시라즈야의 캐릭터를 그, 그대로 좀 표현을 하면서도 어, 정말 뛰어나다, 아, 이거는 진짜 뭐 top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만한 애는 top이다, 이게 제 기준에서 top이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애매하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에서 그냥 잘 만들었다의 기준이 얘 정도, 뭐 오라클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라즈계 예거마이스터. 왜, 왜 예거라고 하는 거예요? 왜, 왜 그런 거지? 왜 그럴까? 뭐 허브 뉘앙스가 많이 나서 그런 건가요? 음, 그런 건가? 그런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요즘 도수가 십오 도 이상 와인이 많이 보입니다. 발효시간 조절해서 도수를 적당히 낮출 수도 있을 텐데, 발효시간을 조절해서 도수를 낮춘다는 거는 어, 당도를 남긴다는 겁니다. 이거는 네, 발효시간과 도수를 가지고 하는 거는 다른 거예요.
일부러 알코올을 높게 뽑는 이유가 뭘까요? 일부러 알코올을 높게 뽑는다기보다 뭐 일부러 뽑았다고 하면 이제 그런 거겠죠. 이전 영상에서 저희가 이제 몽주와 미네레 말씀하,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도 이제 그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과일의 집중도가 지금 이미 없죠 지금. 근데 과일의 풍미는 좋아요. 이게 사람들이 착각할 수 있는 굉장히 큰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은 fresh하면서 과일, 와인의 뭐 직접적인 힘이 강한 게 사실은 베스트이긴 하나, 그렇게 만들게 되면은 요즘 빈티지 같은 경우는 페널티가 너무 크죠. 왜냐면 생산량이 너무 줄어듭니다. 이제 생산량이 줄어들면서까지 이제 뭐 와이너리를 운영하기에는 당연히 어렵겠죠. 얘네도 어찌, 어찌됐건 간에 농부고 뭐 생산량을 만들어야 돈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페널티를 얻어가면서까지 와인을 만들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캐릭터가 이제 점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부분인데, 어찌됐건 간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십오 도, 십육 도까지 올려가지고 만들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힘이 빠지게, 빠지게 되고, 이제 너무 좀 예전에 저희가 바랬던 그런 이제 섬세하고 힘이 강했던 그런 와인을 보기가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 마시면 흑마법 쓸 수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 네, 오늘 와인을 뭐 총점을 내리자면 그냥 이것도 쏘쏘입니다. 그냥 나쁘지 않다. 그냥 뭐 일단 점수를 먼저 드리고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삼 점을 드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유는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삼 점을 주는 거는 그냥 뭐 그냥 저냥 괜찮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뭐 굳이 사서 마시지는 않겠다는 의미인데, 그 말은 얘가 가지고 있는 뉘앙스나 이런 것들이 뭐 전반적으로 나쁘지는 않으나 근데 뛰어나지는 않다. 그래서 이제 사실 십만 원이라는 돈을 하면은 이 퀄리티에서 지금 뭐 나쁘지 않다고 얘기는 하겠지만, 사실 십만 원 초반대에서도 충분히 이거 이상으로 힘을 가지고 가는 애는 많습니다. 뭐 굳이 구태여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비노이스타 수입사가 운영을 하고 리우디에서 판매하는 딱 뭐 십만 원대 애들은 사실 바 가격이라 하더라도 이것보다 힘이 훨씬 현저하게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 뭐 늘 말씀드리지만 아, 왜 이렇게 뭐 불만만 가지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더러 있으신데, 뭐 이게 제가 불만 가지지 않은 와인을 소개를 하게 되면 어차피 유명하지 않기 때문에 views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views를 위해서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궁금해 하시니까 이런 것들을 추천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거에 대한 제 소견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뭐 어찌됐든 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이 한국 와인씬에서 말씀드리는 기, 뭐 여타 다른 분들의 이제 의견과는 꽤 다른 모습을 저희는 띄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도움이 되실 거는 얻어가시고 너무 다르다고 나쁘게만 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와인은 별점 일 점에서 오 점 사이에서 이제 별을 주자면 그냥 삼 점으로 주, 좀 드릴 것 같고요. 이제 뭐 굳이 찾아서 마시진 않겠지만은 어 그래도 그닥 나쁘진 않았다라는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들 bon dégustation.
Well, I'm happy on my own.
At least most of the time.